안녕하세요. 브리즈번 훈이입니다. 제가 내일 호주로 이제 출국을 한대요. 이제 항원 검사 맞고 이제 제가 치아 교정했던 거 이제 유지장치 끼면은 이제 전부 마무리되고 이제 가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오늘 확진자가 지금 십칠만 명? 십칠만 명 지금 넘게 나왔는데 저도 좀 보고 깜짝 놀랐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이번 주나 다음 주쯤에 이제 확진자가 확 늘어난다고 하니까 마스크 꼭 잘 챙기시고 그리고 신체 건강 잘 유의해서 다녀주시, 다녀주셔야 될 것 같아요. 아, 여기도 지금 사람이 엄청 많네요. 지금 보니까. 지금 오전 한 여덟 시, 아홉 시쯤에 제가 을지바른병원으로 가고 있는데 이렇게 회사원분들이랑 출근하실 분들 이렇게 많아가지고 저도 좀 거리를 두려고 했는데 다들 이렇게 또 많아가지고 네, 뭐 그 병원 안에는 사람들이 좀 많아가지고 제가 녹화를 못했어요. 다른 사람들도 제가 또 찍히면 불쾌하실까봐. 호주 출국하기 전에 마지막 식사. 치킨. 호주 브리즈번 가기 하루 전인데요. 지금 확진자가 지금 오늘 십칠만 명 정도 나왔는데 지금 제가 을지바른 의원에서 항원 검사를 받았거든요. 한 세 시간 전, 한 두 시간 전? 두 시간 전쯤에? 근데 제가 가고 나서도 을지바른 의원에 확진자가 몇 명 더 나왔대요. 그러니까 지금 이번 주 주중이나 이제 다음 주쯤에 확진자가 이제 확 늘어난다고 하니까 이제 해외로 나가시는 분들은 특별히 건강 챙기시고 이제 마스크 잘 끼고 다니셔야 될 것 같아요. 또 지금 또 사실 한국도 그렇지만 지금 호주도 지금 상황이 좀 여간 괜찮은 상황이 아니라 가지고 지금 해외 지금 출국하시는 분들은 많이 준비해가지고 마스크 잘 끼고 다른 사람들이랑 좀 접촉을 최대한 멀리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일단 오늘 이렇게 하고 이제 짐 다 싸고 이제 내일 지하철 첫 차 타고 이제 출발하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또 다른 업데이트될 내용이나 또 여러분들께 도움될 만한 될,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 있으면은 또 공개해가지고 그 유튜브로 업로드 할 테니까 댓글이랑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뿅.